안녕하세요. 이젠 꽃이 만발한 봄입니다. 풀린 날씨만큼이나 경제도 풀리고 사람들의 마음도 포근해졌으면 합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성수동에서 층고가 높은 사업용 신축 건물이 거의 마무리 중이라서 2020년 5월 다음 달이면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층당 전용 면적이 45평으로 한 층 전체로 쓰기에는 가장 좋은 면적으로 각 층마다 내부에 남녀 화장실을 갖추고 있어서 독립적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또한 층마다 발코니가 있을 뿐 아니라 남향과 동향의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근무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할 것입니다. 층고도 높아서 1층부터 3층까지와 7층은 조명이 필요한 스튜디오나 고급 음식점으로 이용하면 좋을 뿐 아니라 위치 또한 유명 연예인들이 많이 살고 있다는 서울숲 힐스테이트 아파트와 금호베스트 아파트 입구에 위치해 있어서 병원이나 학원 입지로 좋은 곳입니다. 넓은 장애인용 엘리베이터, 천장형 냉난방기 2대씩, 라인 조명으로 이것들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최근 신축 건물로는 편의시설이 잘 제공된 것입니다. 층당 임차료는 2층부터 6층까지는 550만 원이고 1층과 옥상을 내부 계단으로 사용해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7층은 고급 음식점이나 층고가 높은 전시장 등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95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성수동 부동산 매물에 대한 문의는 렉스부동산 중개법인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